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시편 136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마땅히 감사드려야 할 분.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모든 신들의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모든 주인들의 주께 감사하여라. 그분의 사랑이 끝이 없다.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능숙한 솜씨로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태양의 기초 위에 땅을 펼쳐 놓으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하늘을 빛으로 채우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해를 만드셔서 낮을 보살피게 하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달과 별들을 밤의 수호자로 삼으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이집트의 맏아들을 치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이집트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을 돌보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홍해를 두 쪽으로 가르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이스라엘을 이끌어 홍해 한가운데를 지나게 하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쳐 넣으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그분의 백성이 광야를 지나게 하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좌우의 큰 왕국들을 꺾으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이름난 왕들을 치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아모리 왕 시혼을 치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바산왕 옥을 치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그들의 땅을 전리품으로 나누어 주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그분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우리가 비천할 때 우리를 기억하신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우리가 짓밟힐 때 우리를 구해내셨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궁핍한 모든 이들을 제때 보살피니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분의 사랑 끝이 없다.
시편 137편. 우리 바빌론 강변 곳곳에 앉아 울고 또 울었네. 시온에서 행복하게 보낸 옛 시절을 떠올렸지. 사시나무 옆에 쌓아두었네. 연주 소리 들리지 않은 우리 하프들을. 우리를 포로로 잡은 자들이 빈정대고 조롱하며 그곳에서 노래를 청했네. 멋진 시온의 노래 한 곡 뽑아봐라. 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노래를 이 불모지에서 부를 수 있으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손가락이 낙엽처럼 말라 비틀어지리라. 오 사랑스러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 너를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내 혀가 부어오르고 새카맣게 타버리리라. 하나님, 저 에돔 족속들을 기억하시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기억하소서. 그날 저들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숴버려! 가루가 되도록 박살내 버려! 너희 바벨론 족속들아, 파괴자들아, 너희가 우리에게 한 그대로 너희에게 되갚는 자는 누구든지 상을 받으리라. 그렇다. 너희 젖먹이들을 잡아다가 그 머리통을 바위에 메어치시는 자는 상을 받으리라. 시편 138편 다윗의 시. 주께 감사합니다. 내 안에 모든 것이 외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의 노래 부를 때 천사들이 귀 기울여 듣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무릎 꿇고 경배하며 다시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주님의 성실하심에 감사합니다. 더없이 거룩합니다. 주님의 이름. 더없이 거룩합니다. 주님의 말씀. 내가 부르짖자 주께서 나서시고 내 삶을 크고 힘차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서 온 세상 왕들이 주께 고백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들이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노래할 것입니다. 참으로 크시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높이 계셔도 이 낮은 아래를 굽어보시고 멀리 계셔도 우리의 모든 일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극심한 고난의 길을 걸을 때 분노와 혼란 속에 있는 나를 살려주소서. 한 손으로는 내 원수를 치시고 다른 손으로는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내 안에서 시작한 일을 매듭지어 주소서. 주님의 사랑 영원하니 나를 포기하지 마소서. 시편 139편 다윗의 시. 하나님, 내 삶을 샅샅이 살피시고 모든 사실을 직접 알아보소서. 나는 주님 앞에 활짝 펼쳐진 책이니 멀리서도 주께서는 내 생각을 다 아십니다. 주께서는 내가 떠날 때와 돌아올 때를 아시니 내가 주님의 시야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운을 떼기도 전에 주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모두 아십니다. 내가 뒤돌아보아도 주님은 거기 계시고 앞을 내다보아도 주께서는 거기 계십니다. 어느 곳에 가든 주께서 함께 하시니 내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내게는 너무나 크고 놀라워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의 영을 피해 어디로 가며 주님의 눈을 피해 어디로 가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면 거기 계시고 지하에 숨어도 주님이 거기에 계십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타고 머나먼 서쪽 수평선으로 날아갈지라도 주께서 금세 나를 찾아내시니 주님은 거기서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가 속으로 오, 그분은 어둠 속에서도 나를 알아보시는구나. 내가 밤중에도 빛 속에 잠겨 있구나 고백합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주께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니 밤과 낮, 어둠과 빛이 매 한 가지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주께서 내 속과 겉을 빗으시고 모태에서 나를 지으셨습니다. 내 몸과 영혼을 경이롭게 지으신 높으신 하나님, 숨막히도록 멋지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그 솜씨 너무 놀라워 내가 주님을 마음 깊이 경배합니다. 주께서는 나를 속속들이 아시며 내 몸속의 뼈 마디마디까지 아십니다. 주께서는 정확히 아십니다. 내가 어떻게 지어졌는지.
아무것도 아니던 내가 어떻게 이처럼 근사한 형상으로 빚어졌는지를 책을 펼쳐보시듯 주께서는 내가 잉태되고 태어나기까지 내 자라나는 모습을 지켜보셨습니다. 내 생의 모든 시기가 주님 앞에 펼쳐졌습니다. 태어나 하루를 살기도 전에 이미 내 삶의 모든 날들이 예비되어 있었습니다. 주님의 생각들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뛰어납니다. 하나님, 나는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그 수가 바다의 모래알보다 많아서 헤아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오, 아침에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내내 주님과 함께 살게 하소서. 하나님, 죄악을 영원히 없애주소서. 꺼져라 너희 살인자들아. 하나님, 주님을 얕잡아보는 자들이 싸구려 가짜 신들에게 홀딱 반했습니다. 보소서 하나님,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얼마나 미워하는지 보소서. 저 사악한 교만을 내가 얼마나 역겨워하는지 극심하게 그것을 미워합니다. 주님의 원수들이 곧 나의 원수들입니다. 오 하나님, 내 삶을 샅샅이 살피시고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캐보소서. 나를 신문하고 시험하셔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파악하소서. 내가 잘못한 일이 있는지 직접 살피시고 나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소서. 시편 140편 다윗의 시. 하나님, 악이 득세하는 이곳에서 나를 구하소서. 사악한 자들에게서 나를 보호하소서. 저들은 죄로 이어지는 길만 끊임없이 생각해내고 전쟁놀이만 도모하며 세월을 보냅니다. 신랄한 말로 남을 미워하고 상처 입히며 사람을 불구로 만들고 죽이는 독설을 쏟아냅니다. 하나님, 이 악인들의 소나귀에서 나를 지키소서. 사악한 자들에게서 나를 보호하소서. 제잘난 말에 도취된 자들 나를 쓰러뜨리기로 작정하고 방법을 모의합니다. 악한들이 나를 잡으려 덫을 만들고 내게 죄를 씌우려 안간힘을 씁니다. 내가 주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귀를 기울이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강한 구원자이신 나의 주 하나님, 싸움이 벌어질 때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 악인들이 멋대로 하지 못하게 막으소서. 저들에게 한치의 틈도 주지 마소서.
나를 에워싼 말썽꾼들, 저들의 독설이 저들을 삼키게 하소서. 저들 위에 지옥불을 쌓아 올리시고 저들을 빙하에 갈라진 틈에 산채로 묻으소서. 저 떠버리들의 말이 홀대받게 하시고 저 무례한들을 악마가 쫓아가 넘어뜨리게 하소서. 나는 압니다. 주 하나님이 피해자의 편에 서시고 불쌍한 이들의 권리에 관심을 두고 계심을. 의인들이 주께 마음 깊이 감사하고 선인들이 주님 앞에서 안전하리라는 것을. 아멘. 시편 140편까지 봉독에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